예, 안녕하세요. 어, 강의하면서 언택트 명함도 만들어서 제공하는 인슈컨설팅의 정화식입니다. 제가 언택트 명함을 만들게 된 이유는 분명히 우리 팀장님들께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만든 거고요. 강의를 하다가 결국은 실천이라는 장벽에 부딪혔을 때 솔루션을 제공해 드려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해서 만든 겁니다. 오늘은 음, 지금 일월 초에 잘 쓰고 계신 분들 사례를 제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지금 어, 제가 통계 화면을 좀 보고 있는데요. 일월 육일입니다. 오늘 어, 오백사십칠 메가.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전송량이 그렇다는 얘기입니다. 일 점 일칠 기가 정도. 그제는 일 점 오이 기가. 어, 요즘 이렇게 사일날, 오일날 활용량이 이렇게 늘어, 늘어간 이유는, 늘어난 이유는 연초니까 그렇고요. 그리고 또 인사를 해야 되지 않습니까? 인사할 때 명함 드리는 것만큼 좋은 게 또 없거든요. 그래서, 어, 지금 활용량이 늘어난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어떤 분들이 활용량이 늘어났는지 한번 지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거 잠깐 볼게요. 자, 어제 거 보니까 이게 통계가 좀 나옵니다. 좀 그림이 좀 작아서 제가 최대한 확대를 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건데요. 시간대별로 일단 먼저 볼게요. 시간대별로 언택트 명함이 이 통계를 보면요. 어, 이게 지금 웹 서비스지 않습니까? 이 통계를 보면 어떻게 활용해야 될지 사례가 나와요. 지금 시간대별로 보면은 쭉 보다가 그렇죠. 몇 시 정도? 아홉 시, 열한 시 정도. 요때, 요때 많이 보내시는 겁니다. 우리 팀장님들께서 이때 많이 보내시는 거예요. 자, 그런데 보면 노란 선이 있고 파란 봉이 있죠. 파란 그래프는 전송을 한 거고요. 그 다음에 노란 그래프는 예, 여기 보시면 나오죠. 조회한 거예요. 자, 여기 아홉 시 정도에는 어떻습니까? 전송량은, 음, 전송량은 백이십구 정도 되는데 조회수가 칠백오십칠이에요. 그러니까 전송에 비해서 조회수가 많은 거죠. 즉 반응률이 좋다는 거예요. 그게 언제라고요? 맞습니다. 아홉 시. 이때가 제일 반응률이 좋아요. 뭐 언택트 명함이든 문자든 보내면 일, 십 하는 분들 계시죠. 읽고 싶지 않습니까? 근데 그런 분들이 많은 이유는 급하니까, 바쁘니까 그렇거든요. 그런데 아홉 시 정도에는 누구나 일을 시작하기 전이라서 한번 에스엔에스라든지 카톡을 한번 봐요.
그러다 보니까 좀 반응률이 좀 높은 것 같습니다. 열한 시 정도는 좀 떨어지죠. 자, 그럼 오후에는 어떨까요? 우리 팀장님들께서 보내주신 거 보면은 여기 지금 네, 한 귀소하신 다음에 한 네 시 정도에 귀소한 다음에 한 네 시 정도에 어, 또 보내시는 분들이 좀 많습니다. 그런데 반응률이 좀 떨어지죠? 그쵸? 요 노란 선이 반응률이죠? 네, 보낸 건 많은데 반응은 좀 다소간에 떨어집니다. 왜냐면 이때 한참 바쁠 때거든요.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? 이왕이면은 오전에 보내는 게 낫다. 그리고 제가 항상 오전에 보내시라고 하는 이유는 다른 거 없어요. 일찍 보내서, 일찍 보내서 전화하거나 이 터치할 수 있는 시간을 버는 거예요. 우리가 원하는 것은 내가 일하는 거를 어떤 일을 하는지 알려주는 것도 있지만, 어, 일찍 보내서 이제 결국은 소통, 통화를 하는 거죠. 통화를 하고 갈 곳 마련을 만, 만드는 거기 때문에 최대한 아홉 시 정도 전후에서 보내시는 게 좋다 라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. 자, 이 영상은 일단 여기까지. 그래서 결론은 뭐다? 언택트 명함 보낼 때는 최대한 일찍 보내시는 게 좋다. 그리고 음, 요 시간에 많이 보내신다. 그러니까 물론 이제 시간이 좀 바쁘셔가지고 못 보내실 수도 있어요. 근데 제가 권해기로는, 권해드리기로는 좀 일찍 오셔라. 사무실에 좀 조금만 한 십 분 정도만 일찍 오셔서 내가 오늘 누구한테 보낼까? 그렇게 해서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일찍 보내자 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